안녕하세요. 진아의 풍경입니다. 제가 어저께 꽃사과를 땄거든요. 어, 미니사과라고도 부르는 아주 작고 앙증맞은 새콤한 사과인데요. 요거를 따서 식초를 담갔어요. 그 과정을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. 한 번도 약을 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삼분의 일 정도는 벌레 먹었더라고요. 무농약 사과라 안심하고 먹을 수는 있지만 깨끗이 세척을 여러 번 했습니다. 이 작고 예쁜 꽃사과는 봄에 예쁜 꽃이 피는데요. 어, 꽃말이 유혹이라고 합니다. 맛이 굉장히 상큼해요. 어, 실내에 들어와서 솔로 한 번 더 세척을 해줬습니다. 어, 꽃사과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. 비만도 예방해주고 또 피부를 탄력있고 깨끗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준대요. 저는 이번에는 더 새콤한 맛을 원해서요. 레몬도 같이 첨가해서 그렇게 식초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만들어 먹는 식초는 재료 위에 식초를 부어서 어, 한 이 주 정도 후부터 바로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과일 식초입니다. 지금 재료가 준비가 됐으면 이제 부지런히 이제 소독된 유리병에 잘라놓은 꽃사과들을 넣고요. 아유, 그새 갈변이 많이 됐네요. 중간중간 레몬도, 어, 같이 끼워서 넣어줬거든요. 레몬을 저는 두 개 반을 썼습니다. 이번에는 아마 조금 더 새콤한 식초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이제 재료가 준비가 다 됐으면요, 그 위에 어, 사과식초를 부어줍니다. 예전에는 주로 양조식초를 많이 부어서 사과식초를 만들었었는데요. 오늘은 좀 더 어, 사과식초를 넣어보면 풍미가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사과식초를 넣게 됐습니다. 대략 이 주 정도 숙성시킨 뒤에 바로 이제 물에 타서 드시거나 아니면 요리하실 때 넣어서 드실 수가 있어요. 변비에도 좋고 비만 또 다이어트에도 좋은 사과식초지만 너무 많이 드시면 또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. 어, 이거는 제가 예전에 만들어놨던 사과식초인데요. 향이 아주 좋습니다. 맛도 부드럽고요. 여러분도 댁에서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.
어, 오늘 주말 밤입니다. 요 식초 어저께 만들어 놓은 식초가 아주 잘 익어가고 있어요. 색깔 너무 예쁘네요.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.